시쿵 시즌4는 시의 테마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문학으로 삶을 논하고 문학으로 세상을 읽는 김은자 시인입니다.
삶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슬퍼하거나 노여워하지 말라. 슬픈 날엔 참고 견디라. 즐거운 날은 오고야 말리니. 푸시킨의 시가 생각나는 날입니다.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행복을 빼앗아가는 것들은 뭐가 있을까요? 푸시킨의 시처럼 슬픔과 노여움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참 이상합니다. 도대체 뭐를 먹었길래 현대인들은 작은 일에 슬퍼하고 쉽게 분노하는 걸까요? 그렇다고 해서 슬픔과 분냄 없이 살아갈 수 있겠나요? 나뭇잎이 다 지면 겨울이 오겠지, 눈보라가 지나면 봄이 오겠지 라는 기대를 하면서 또 하루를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입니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죠? 여러분들과 좋은 한국시를 통해서 하루를 나누고 일주일을 건너가는 김은자 인사드립니다. 시쿵 이 시간이 긴 시간은 아닙니다만 좋은 한국시를 소개하면서 시가 주는 힘과 기쁨 등을 함께 공감할 수 있는 시간이어서 좋습니다. 그런 시간이 동포사회에 꼭 필요한 시간이기도 해요. 삶이 너무 팍팍하고 너무 스피드하잖아요. 혹은 외롭고요. 정서적으로 돌아보고 공감할 시간이 필요한 거죠. 시쿵, 이 시간은요, 모두 함께 삶을 멈추고 함께 듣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제게 물어요. 시를 소개해 주시고 또 해설도 해주시는데요. 어떤 시가 좋은 시예요? 라고요. 물론 좋은 시는요, 인생의 발견, 아름다움의 발견 참 중요합니다. 나만의 새로운 시각, 그런 것들도 중요하고요. 그렇지만 제가 보기에는요, 가장 중요한 좋은 시의 요소는 나만의 얘기가 아닌 우리 모두의 얘기가 되는 울림이 있고 감동을 주는 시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독자들에게 오래 읽혀지고 기억되는 시들도 결국은 감동이 있는 시거든요. 질주하는 삶과 자꾸 분노하는 일상을 잠시 멈추고 좋은 시로 또 문학으로 서로를 들여다보는 이 시간, 소중한 시간입니다. 서로의 메마른 정서에 물을 주는 시간이기도 하고요. 오늘도 두 편의 시를 준비했습니다. 시쿵 시즌4는 테마로 여러분들을 찾아갑니다. 우리가 살면서 느끼는 여러 정서들 있잖아요. 그에 관한 시를 소개하면서 또 해설도 해드리면서 함께 공감하는 시간입니다. 지난달에는 상처에 관한 테마의 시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렸는데요. 삶을 조금 더 볼 수 있고 또 위로의 시간이 되었는지 모르겠네요. 오늘부터 한 달 동안은요, 새로운 테마의 시들로 여러분들을 찾아갑니다. 문학이라는 것이 시가 그렇죠. 햇빛과 그늘이 있다면 그늘을 먼저 보여줌으로써, 행복과 슬픔이 있다면 슬픔을 먼저 보여줌으로써 햇빛을 느끼고 행복을 느끼고 발견하게 하는 아이러니한 면이 있어요. 그래서 자칫 다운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그늘이 있기에 햇빛이 더 밝은 거고요. 절망이 있기에 꿈이 더 아름답고 휘황찬란한 겁니다. 이번 달에는 특별히 테마를 희망, 꿈으로 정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이 다 아는 시는 나누는 것도 쉽고요. 또 쉽게 공감할 수 있어서 좋지만 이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흔히 접하지 않은 한국 시를 소개하는 것도 의미가 있고요. 새로운 감흥이 될 것 같아서 두 편의 시를 소개해 봅니다. 첫 번째 시는요, 한국에서 주류 시인입니다. 나희덕 시인의 빨래는 얼면서 마르고 있다 라는 시입니다. 낭송 듣고 돌아오겠습니다. 낭송은 제가 하겠습니다. 빨래는 얼면서 마르고 있다. 나희덕. 이를테면 고드름 달고 빳빳하게 벌서고 있는 겨울 빨래라든가 달무리진 밤하늘의 희미한 별들, 그것이 어느 세월에 마를 것이냐고, 또 언제나 반짝일 수 있는 것이냐고 묻는다면 나는 대답하겠습니다. 빨래는 얼면서 마르고 있다고. 희미하지만 끝내 꺼지지 않는 게 세상엔 얼마나 많으냐고 말입니다.
상처를 터뜨리면서 단단해지는 손등이며 얼어붙은 나무 껍질이며 거기에 마음끝을 부비고 살면 좋겠다고. 아니면 겨울 빨래에 작은 고기 한 마리로 깃들여 살다가 그것이 마르는 날 나는 아주 없어져도 좋겠다고 말입니다. 새로울 것이 하나 없는 것. 그러나 거기에서 자기만의 눈으로 재발견을 하면서 우리로 하여금 무언가를 기대하게 만들어주는 시예요. 그게 바로 문학의 힘이고 또 시의 힘이기도 한데요. 여러분들 경험하셨을 거예요. 겨울 빨래를 널어놓으면 물이 빠지면서 빨래 밑에 고드름이 매달립니다. 고드름이 매달려 있을 때 빨래는 부러질 듯이 차갑고 딱딱하죠. 그런데 그 고드름이 달린 차가운 빨래가 어느 날 보면 뽀송뽀송 겨울 햇살에 빛나고 있어요. 딱딱했던 고드름은 간데없고요. 겨울 빨래를 보면요, 빳빳하게 꼭 벌을 서는 것 같이 널려 있습니다. 그리고 추운 밤하늘에 있는 듯 없는 듯 희미한 별들. 시인의 말처럼 세상에는 희미하지만 끝내 꺼지지 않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빨래가 마르는 것 눈에 보이지 않죠. 그렇지만 시간이 지나면 분명 빨래는 말라 있어요. 그 이야기는 조금씩 마르고 있었다는 말이기도 하죠. 우리도 그렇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 끝을 믿을 수 없는 것들, 도저히 믿기지 않지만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이 있는데요. 자연이나 세상의 이치가 아닐까 합니다. 시인은 겨울빨래 같은 세상에서도 희망을 놓지 않습니다. 상처를 터뜨리면서 단단해지는 손등이며 얼어붙은 나무 껍질이며 거기에 마음꽃을 부비고 살면 좋겠다라고요. 현대인들이 듣고 싶은 대답이 바로 이 시귀 속에 있는 것 같습니다. 얼어서 뻣뻣해 보이지만 빨래는 그 과정에도 마르고 있고요. 저 멀리 별빛은 희미하지만 결코 꺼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굉장한 생명력이 느껴집니다. 고통스럽지만 포기하지 않는 희망적 이미지도 느낄 수 있고요. 아무것도 나아지는 것이 없는 것 같고 며칠 동안이나 꽝꽝 얼어붙은 빨래 같은 시간이 우리들에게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요, 나무 토막처럼 뻣뻣하게 살고 있는 것 같은데요. 겨울나무가 뿌리에서부터 부지런히 물을 길어올리는 것처럼 시인은 더 큰 희망을 노래하고 있네요. 상처를 터뜨리면서 단단해지는 손등. 생각만 해도 놀랍잖아요. 얼어붙은 나무 껍질에 마음끝을 부비고 사는 것. 물에 빠지면 작은 지푸라기가 희망인 것 같은 그런 얘기죠. 겨울빨래에 작은 고기 한 마리로 깃들여 사는 것. 이 시귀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초조한 마음에 지지 않고 내 몫의 시간을 살아가는 모습을 잘 그려낸 시귀이기도 해요. 아무도 살지 못할 것 같은 세상을 유유히 헤엄치고 산다는 것, 그 자체가 희망이잖아요. 얼마나 원하고 원하면 그 빨래가 마르는 날 나는 아주 없어져도 좋겠다라고 했을까요? 살다 보면 보이지 않게 혹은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이루어지는 것도 많이 있습니다. 사실은요, 그런 희망이 있기 때문에 기다림도 있고요, 기대도 있는 것이고 꿈도 있는 거예요. 빨래가 다 마르면 나는 없어져도 좋겠다. 이행이 조금은 난이한 느낌이 듭니다. 그러나 그건 시인이 없어져도 좋겠다라고 해서 소멸을 말한 것이 아니고요. 오히려 그 점증적 의미가 결연한 희망으로 다가옵니다. 겨울 빨래를 널면 버석버석 얼어버리잖아요. 저게 언제 마를까 싶지만 시인의 말처럼 빨래는 얼면서 마르죠. 시인은 거기에서 겨울빨래처럼 차갑게 얼어버린 상황을 희망으로 전복시키고 싶었던 겁니다. 빨래가 뭐 그냥 마르나요? 바람을 끊임없이 만지고 짓무르면서 같이 혼합하면서 거기에 슬쩍슬쩍 제 몸을 말리는 거겠죠. 얼어버려서 움직이지 않는 것 같은 빨래도 우리 몰래 바람과 날씨와 해와 달과 은밀한 교감 끝에 그렇게 얼면서 제 몸을 서서히 말렸던 겁니다.
이 시를 쓴 나희덕 시인은요, 1966년 충남 논산에서 태어났습니다. 연세대학교 국어국문과를 졸업했고요. 동대학원에서 박사학위를 받았습니다. 1989년 중앙일보 신춘문예에 뿌리에게가 당선되어서 등단했고요. 시집으로는 그 말이 잎을 물들였다, 어두워진다는 것, 말들이 돌아오는 시간, 파일명 서정시 등이 있습니다. 김수영 문학상, 김달진 문학상, 현대문학상, 이산문학상, 소월시 문학상, 미당문학상, 백석문학상, 굵직굵직한 문학상들을 수상했네요. 현재는 서울과학기술대학교 문예창작과 교수로 재직 중에 있습니다. 밖에 널려있는 딱딱한 겨울빨래가 마르는 것을 보면서 아, 한갓 빨래도 좋은 시절만 있는 건 아니구나. 힘든 시절 거쳐서 저렇게 제 모양을 찾아가는구나 라는 희망을 발견한 나희덕 시인의 빨래는 얼면서 마른다 라는 시가 있는가 하면요. 우리들의 작은 일상을 희망으로 다시 생각하게 한 시가 있습니다. 나태주 시인의 희망이라는 시인데요. 이 시는 나태주 시인이 직접 낭송해 주셨습니다. 낭송 듣고 돌아오겠습니다.
희망, 나태주. 날이 개면 시장에 가리라. 새로 산 자전거를 타고 힘들여 페달을 밟으며 들수록 소로길을 찾아서 개울길을 따라서 흐드러진 코스모스 꽃들, 새로 피어나는 과꽃들 보며 가야지. 아는 사람을 만나면 자전거에서 내려 악수를 청하며 인사를 할 것이다. 기분이 좋아지면 휘파람이라도 불 것이다. 어느 집 담장 위엔가 넝쿨콩도 올라와 열렸네. 석류도 바깥 세상이 궁금한지 고개 내밀고 얼굴 붉혔네. 시장에 가서는 아내가 부탁한 반찬거리를 사리라. 생선도 사고 채소도 사 가지고 오리라.
삶의 쉼표 같은 시입니다. 이렇게 작은 것을 긍정하면서 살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이렇게 작은 것들이 희망이었다니 놀랍습니다. 희망하면은 절망 가운데 이루고 싶은 것들인 줄 알았는데 말입니다. 여러분들은 날이 새면 시장에 자전거 타고 힘껏 페달 밟으면서 가는 걸 희망이라고 말할 수 있는지요? 시인은 아침에 일어나면 일찍 시장에 가는 것을 희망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작은 일상이 희망이 될 때 다음 시기도 더불어서 희망이 되는 것 같아요. 될수록 소록길을 찾아서 개울길을 따라서 흐트러진 코스모스 꽃들 새로 피어나는 과꽃들 보며 가야지. 또 자전거 타고 가면서요. 자전거에서 안장에서 내려서 지나가는 사람들 또 아는 사람 만나면 인사 나누는 모습 여러분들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얼마나 다정하고 얼마나 따뜻한 풍경입니까? 그런 작은 것들이 희망이 될 때 살만한 세상이 되는 것 같습니다. 또 우리 자신도요. 그럴 때 세상을 긍정하며 살 수 있는 것이 아닌가 싶어요. 다음 시기도 또 우리 마음을 콩닥콩닥 기분 좋게 뛰게 해주네요. 어느 집 담장 위엔가 넝쿨콩도 올라와 열렸네. 석류도 바깥 세상이 궁금한지 고개 내밀고 얼굴 붉혔네 라는 시기요. 시인은 세상과 사람들이 궁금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사는지 궁금하고 관심이 많아요. 또 만나고 싶어 해요. 그런 마음의 표현을 담장 위에 올라와 있는 넝쿨콩으로 비교했고요. 또 바깥 세상 궁금해서 고개 내밀고 빨갛게 익은 석류에 비교를 했죠. 세상과 담을 쌓은 것이 아니라 관심이 있는 것, 궁금한 것, 그것들이 모두 희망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 같아요. 세상이 궁금해야 하는데 악수도 좀 하고 만나고 그래야 하는데요. 옆집에 누가 사는지도 모르고 관심조차 없는 것이 현대인들입니다. 그런 현대인들을 이 시는 적나라하게 어떻게 보면요, 고발한 시라고 할 수 있어요. 인간의 무한한 너그러움과 따뜻함, 또 더불어 사는 것을 희망으로 명명해 주십니다. 마지막 시기가 정말 웃음이 빵 터지게 만듭니다.
시장 가서는 아내가 부탁한 반찬거리를 사리라. 생선도 사고 채소도 사가지고 오리라. 그러니까 고작 시장에 간 이유가 아내가 부탁한 반찬거리 심부름 때문이었다니요. 아내가 부탁한 생선도 사고 채소도 사가지고 오는 일이 시장에 간 이유라고 하네요. 그러나 여기서요, 우리는 이 작고 아무것도 아닌 것들을 희망이라고 말하고 있는 시인의 마음을 읽어야 할 것 같아요. 그 행간을 되짚어야 할 것 같아요. 희망이라는 것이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희망은 당신의 일상의 작은 것들입니다. 그 희망이 당신을 따뜻하게 만들어주고 살아가는 것 그 자체를 희망으로 만들어줍니다. 라는 의미 아닐까요? 나태주 시인의 시는요, 늘 그렇듯이 쉬운 언어에서 주는 잔잔한 감동이 있어요. 슬쩍 스치듯 건네는 그의 시적 언어에 깜짝 놀랄 정도로 강한 힘이 있는 시들이 많아요. 깊은 감성이 녹아있는 시를 많이 쓰는 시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의 시를 사랑하고 애송하는 이유도요, 그의 시 속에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그 무엇이 있기 때문인데요. 희망은 아주 작은 일상이라고 희망을 우리에게 다시 고쳐서 정정해 준 것 같은 시입니다. 이 시를 쓴 나태주 시인은요, 1945년 충남 서천군 초연리에서 태어났습니다. 1971년 서울신문 신춘문예에 시가 당선되면서 등단했고요. 시집으로는 대숲 아래서, 산촌 엽서, 꽃을 보듯 너를 본다, 눈부신 속살 등이 있습니다. 충청남도 문화상, 박용래 문학상, 편운 문학상 등을 수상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사이에 시쿵 문 닫을 시간이 되었습니다. 오늘 같은 날은 정말 자전거 페달 힘껏 밟으면서 오솔길도 다니고요. 개울길도 따라서 흐드러진 코스모스 꽃을 보면서 휘파람도 좀 불면서 <laughs> 다니고 싶은 날이네요. 한 주 동안 건강하시고요. 마지막 곡으로 아이유가 부릅니다. 가을 아침을 들으면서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더욱 새로운 시, 좋은 느낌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진행의 김은자였습니다.